오승님 뭐 하세요?
필름 붙이려고요. 속도가 생명입니다.
고객분들이 필름 셀프로 붙이는 거 정말 어려워하시잖아요.
그렇죠.
이게 필름마다 좀 뭐가 틀려요?
필름마다 틀리기도 하고 본인한테 안 맞는 필름을 시키기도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자칫 잘못 시키면 그냥 돈을 버리는 겁니다. 일단 오늘은 필름 종류도 한번 알려드리고, 이 필름은 이렇게 붙이면 된다, 또는 이 폰은 이런 필름을 사는 게 더 낫다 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려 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종류 소개시켜 주실 건가요?
오늘은 전부 다 보여드릴 거고, 자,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자, 이 강화유리 필름이고, 얘는 자, 이렇게 왜 안 깨져?
<laughs>
오, 됐다. <laughs> 자, 이게 이렇게 깨지면 이게 유리 필름인 거예요. 엄청 얇은 유리 소재로 되어 있어요. 요새 들어서 이제 삼성전자에서, 그러니까 엣지형 휴대폰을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고무 재질의 우레탄 필름 이렇게 있고요. 얘 노란색이 아니에요. 옛날부터 판매되었던 이런 플라스틱 PET 필름이 있습니다. 얘도 깨지진 않아요. 내 휴대폰에 어떤 걸 붙여야 되냐, 내 폰이 아이폰이라면 다 평평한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유리 강화 필름을 붙이면 되고, 우리 엣지가 들어가 있는 폰들 있지 않습니까? S24울트라, 노트 10 이런 엣지가 들어가 있는 것들이라든지, 또는 내 휴대폰에 지문 인식을 해야 된다. 실질적으로 이 우레탄 필름을 붙여주셔야 됩니다. 얘는 일반 PET 필름인데 실질적으로 지문방지 필름에도 들어가는 재질이다 보니까 내가 지문방지 필름을 붙이고 싶다면 이 PET 필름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전국 필름 붙이기 2등이 한번 제가 노하우로 한번 전수해 드릴 건데, 1등은 누구냐라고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를 뛰어넘을 수 있는 건 기계들밖에 없어요. 저기 삼성 서비스센터 있거든요. 사람이 하는 부분에서는 <laughs> 제가 제일 잘 붙입니다.
진짜 빨라.
필름을 붙일 때 주의할 점은 안에 이제 먼지가 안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로는 전원을 끄는 게 제일 안정적입니다. 요새는 이제 화면이 이렇게 Always on Display라고 <laughs> 계속 켜지잖아요. 그래서 먼지가 있는지 없는지 잘 구분이 안 가거든요, 화면이 켜있으면. 그래서 되도록이면 전원을 끄고 시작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전원을 끄게 되면 이렇게 덕지덕지 먼지라든지 지문들이 이렇게 막 묻어 있습니다. 더럽잖아요. 이 상태에서 붙이게 되면 완벽하게 붙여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 닦아줘야 됩니다. 닦을 때는 이런 안경 클리너를 이용하시는 것도 좋고, 아니면 그냥 안경 닦기로 계속 닦아도 되는데, 너무 더러우신 분들은 무조건 클리너를 사용해야 된다.
클리너가 없으면 혹시 유리창 닦기로 닦아도 되나요?
아, 그런 거 닦아야 됩니다. 일단 탁 뿌려줍니다.
닦죠 이제. 똑깍 똑깍 똑깍. 자, 지문도 없는 상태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닦였다. 자, 그러면 이제 땅바닥에 놓고요. 제일 처음으로 해야 되는 게 뭐냐? 먼지 제거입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대보고 먼지 제거를 하라는데 일단은 먼지 제거를 먼저 해야 돼요. 이 먼지 제거 같은 경우에는 테이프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너무 접착력이 강한 테이프를 사용하시면 이렇게 내가 먼지를 제거하면서 다시 닦아야 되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특히 이 집에 가정용 테이프 이 많잖아요. 이거 쓰게 되면 다시 닦는 경우들 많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스카치 테이프로 가지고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적정량을 뗍니다. 근데 저는 퍼포먼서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좀 많이 뗍니다. 어느 정도로? 화면 끝에서 끝 정도로 길게 떼가지고 이렇게. 전 이렇게 하는 방식을 좋아합니다. 어릴 때부터 트로트를 많이 불러서 이 자세에 제가 적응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예. 그리고 또 하나의 꿀팁은 계속 먼지가 붙거든요. 불면서 해주는 게 좋아요. 침 튀기면요 다시 닦아야 됩니다. 먼지가 많이 날리는 환경 또는 우리 반려견이 있는 환경에서 안 붙이는 게 좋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1번 부분이 백이에요. 백. 접착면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접착면. 이 접착면 부분을 저는 한 반 정도 뗍니다. 이 정도만. 카메라 수화부 각이 맞는지 빈틈이 없는지를 봅니다. 일단은 이렇게. 왜 이거 이 부분을 남겨놓는 이유가 왔다 갔다 해서 맞춰야 되니까. 자, 딱 맞는 것 같아. 이 순간 이렇게 떼면 됩니다. 붙는 거예요. 이렇게.
오.
속도를 빨리 빼야 되는 이유 중 하나가 이렇게 좀 자동으로 붙으라고. 그러나서 이렇게 기포를 이렇게 눌러서 없애주면 되는 거예요. 얘는. 여기에 먼지가 있어요. 보이십니까? 이 카메라로 안 보이잖아요.
안 보이죠.
그래서 제가 극단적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안에 종이를 하나 넣었습니다. 이 거슬리잖아요. 우리 뭐라 해야 되지? 완벽주의자들은 이 먼지 한 톨도 용납을 못 한다고요. 그래서 내가 이 비싼 돈을 주고 지금 필름을 샀는데 어떻게 먼지 들어가면 어떻게 뗄까? 나 가정했었을 때 아직까지 붙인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서 완벽하게 딱 붙어 있진 않아요. 이 손톱으로 가지고 살짝 들어주면 들립니다. 아까 전에 제가 이렇게 테스트 했을 때 안 깨지는 거 확인하셨잖아요. 이렇게 테이프를 작게 한 개 뗍니다. 엄지 손톱만큼 좀 힘이 있어야 돼. 이렇게. 그런 상태에서 끄트머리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뜯으면 떼져요. 그러니까 안 깨진단 말이에요. 이게 안 깨져요. 이렇게 세게 해도 이렇게 살짝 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넣으면 안 돼.
음.
그러면 지문이 생겨버리거든요.
음.
그러니까 딱 끝에만 떼가지고 이 테이프 지금 접착부 있지 않습니까?
네.
이 붙여져 있는 곳을 이렇게 붙여요, 일단은. 그 다음에 이렇게 떼는 거예요. 왜? 얘가 더 접착력이 더 세니까. 이러면 굳이 먼지가 들어갔다고 해서 이 필름을 버릴 필요가 없는 겁니다.
아, 먼지 들어가면 깨지도록 떼고 다시 붙여야 되는 줄 알았어요.
돈지랄입니다. 돈지랄. 돈이 많습니까? 유리 필름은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엄청 쉽습니다. 얘는 뭐 배울 것도 없어요.
음.
휴대폰 판매 직종의 많은 부분을 퇴사시킨 우레탄 필름을 한번 제가 붙여보겠습니다. 자, 일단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깨끗하게 일단 닦아야 되겠죠. 얘는 아까처럼 유리 필름처럼 다시 복구를 할 수가 없습니다. 테이프로 가지고 먼지를 뗍니다. 준비물이 하나 더 있습니다.
카드가 필요해요. 고무 재질이기 때문에 밀어줘야 되거든요. 1번, 2번, 3번이 있어요. B 부분이 3번 바깥면이고 여기에 지금 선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1번을 먼저 뗍니다. 자, 1번을 먼저 떼서 요 윗부분만 먼지를 깔끔하게 제거를 해요. 자, 어디에 맞추냐? 카메라 수화부와 양옆 사이드에 그 규격에 맞는지 먼저 맞춥니다. 맞춘 다음에 이 상태에서 카드로 밉니다. 근데 이렇게 지금 기포가 생긴 것 같잖아요. 다시 들어가지고 최대한 끄트머리까지 가서 이 카드로 가지고 밀면서 붙이는 거예요. 밀면서. 자, 근데 이렇게 붙였는데 각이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 지금 각이 안 맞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으면.
네.
그럼 이렇게 붙여봐야 이 완벽하게 붙여지지 않는 상태에서 이렇게 뗐다 뺐다 하면서 각을 맞추는 거예요. 윗부분만 붙이는 이유가 지금 B 부분이 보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세게 눌러도 돼요.
아, 얘는 확실히 아까 방탄필름보다 유리필름보다 일이 많네요.
근데 얘는 돈을 받아야 돼요, 제가 봤을 때. 자, 그런 다음에 각을 맞췄고 위를 깔끔하게 붙였잖아요, 지금. 자, 그런 다음에 들어서 이 먼지를 좀 더 제거를 해줘야 돼요. 왜냐? 이거를 지금 각을 맞추면서 여기 지금 보호하고 있는 2번이 먼지를 묻혔어요. 테이프를 떼가지고 먼지를 다시 한 번 더 제거를 해줍니다.
내가 저거를 안 해갖고 맨날 먼지가 들어갔구나.
이 작업을 안 해주기 때문에 먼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럼 먼지가 이제 깔끔하게 제거된 것 같다. 이 상태에서 각을 이렇게 맞춥니다. 머리가 내가 볼 수 있게. 윗부분을 살짝 뗍니다. 아까 2번을 살짝 떼요. 다 떼면 안 돼요. 밀면서 가야 돼요. 밀면서. 이제 잔여 기포 있는 부분을 이 3번 부분이 있을 때 좀 많이 밀어줘야 됩니다. 성급하게 떼면 안 됩니다. 왜? 고무는 약하잖아요. 그럼 이런 카드 같은 걸로 이렇게 누르게 되면 가스가 바로 나버린단 말이에요. B 부분이 보호되고 있을 때 세게 눌러서 그 기포를 없애줘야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여기 보면
난 그동안 3번 필름을 너무, 너무 성급하게 뗐구나.
그렇죠. 네. 기포를 다 없앴다. 그때 돼서 3번을 떼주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런데 여기는 이 부분 때문에 잘 기포가 없어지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를 버리면 안 돼요. 그리고 손톱으로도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 부분이 딱딱하니까 다시 이렇게 붙입니다. 이렇게. 그런 다음에 밀어줘야 되는 겁니다.
아, 붙이고 나서 기스가 났던 이유가 제가 그냥 밀어서 그런 거였군요.
손톱을 믿으면 안 돼요. 보십시오. 없어졌죠?
오.
이렇게 붙이는 거고, 이 우레탄 필름은 아까 단계 단계별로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여기 선이 있어요. 이거는 필름이 불량인 게 아니라 이 필름의 재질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제작할 수밖에 없다 보니까 선이 있고 쓰다 보면 없어집니다. 고객님들이 본인분들이 잘 붙인다고 이렇게 우레탄 필름 보내달라고 하는데 솔직히 그 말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붙이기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단계를 거쳐가면서 붙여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셀프로 붙일 필요 없이 매장 오면 우승님이 붙여주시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지금 저도 지금 땀이 나거든요. 뭐 하루 식은 땀을 흘리십니까? 이러라고 저희 직원분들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전문가분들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혹시나 창원에 계신다, 그리고 혹시나 이 영상을 봤다, 그럼 이 영상 보고 매장에 방문해 주시는 우리 고객님들께 원하시는 필름을 다 붙여드리겠습니다.
KT 고객 아니더라도 혹시 해주실 건가요?
KT 고객 아니더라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필름을 붙일 수 있는 곳이 어딨냐?
오라든가.
준텔레콤이라고 이렇게 매장 유리에 다 붙여져 있고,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고 오셔도 되는데, 이제 상남동의 은하아파트 맞은편, 그리고 아트박스 맞은편 번화가 있죠. 그리고 팔룡동 종합상가 어딘지 아시죠? 합성동 시외버스 터미널 승차장 하차정에 우리 필름을 잘 교체해드린 잘생기고 이쁜 직원분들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방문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이쁜 직원이 있다고 했지만 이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혹시나 없을 수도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구독까지 했다라고 하면 저희가 투명 케이스까지 같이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또 어르신분들이라면 지갑 케이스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오, 저희 다음에 필름 붙이기 이벤트 한번 하시죠.
아, 저보다 잘 붙인다.
길거리. 예.
그러면 댓글 달아주십시오. 저랑 대결하고 밥 사드리겠습니다.
사주기?
이 오늘 필름 붙이기 꿀팁 말고 뭔가 정말 작은 그런 궁금증이 있다 라고 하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 답변해드리고 컨텐츠로도 한번 제작할 수 있는 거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유바.